보험 가입할 때 갱신형, 비갱신형 뭐가 더 유리할까요? 핵심은 보험료가 변하냐 안 변하냐예요. 당장 저렴해 보이는 보험료에는 함정이 있습니다. 갱신형은 처음에 싸지만 일정 주기마다 보험료가 올라요. 그리고 보장받는 동안 계속 돈을 내야 합니다. 일. 총납입료 차이. 갱신형은 나이 들수록 보험료가 폭등해서 장기적으로 보면 비갱신형보다 총 납입액이 훨씬 많아져요. 이. 은퇴 후 부담. 비갱신형은 은퇴 전에 납입 끝. 하지만 갱신형은 소득이 끊긴 노후에도 비싸진 보험료를 계속 내야 합니다. 비갱신형은 처음에 비싸도 보험료가 평생 고정이에요. 게다가 이십 년만 내고 백 세까지 보장받는 것처럼 납입기간을 설정할 수 있어요. 결론! 젊고 장기간 보장이 필요하다면 무조건 비갱신형이 유리합니다. 하지만 단기 보장만 필요하거나 가입 당시 이미 나이가 많아서 비갱신형 초기 보험료가 너무 비쌀 때는 갱신형을 고려할 수 있어요. 마지막 꿀팁! 보험은 건강을 보장하는 게 아닌 결국 금융상품이에요. 삼십 년 뒤 물가 상승을 고려해서 가입하고 진단금은 충분히 설정해야 가치 하락을 방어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서도 납입 기간이 긴 만큼 가급적 중도해지를 하지 않게 과도하지 않은 보험금으로 설계하세요. 가장 이득은 완납하고 보장도 받는 거니까요. 참, 일 순위로 가입해야 하는 보험인 실비보험은 손해율이 높기 때문에 갱신형 상품밖에 없답니다.